최근 출시된 갤럭시 에스 식스를 포함한 육억대 이상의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해킹의 위험에 노출돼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하늘 기자의 보도입니다.
보안 전문회사 나우시큐어의 조사 결과 최근 출시된 갤럭시 에스 식스를 포함한 대부분의 삼성 스마트폰이 보안 취약점으로 인해 해킹의 위험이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스마트폰은 육억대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나우시큐어 측은 기기가 출시되기 전 삼성전자에 의해 미리 탑재된 키보드 소프트웨어 스위프트 키에서 발생하는 문제로 인해 해커가 사용자로 인식되면서 원격으로 코드를 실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위프트 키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사용자들이 과거에 작성한 이메일, 소셜미디어, 구글 지메일 등을 분석해 사용자가 현재 입력하려는 문자나 단어를 예측해 타이핑해주는 기능입니다. 해커는 키보드 원격 조작으로 센서와 지피에스, 카메라, 마이크로폰에 접근이 가능하며 악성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또 기기 내 애플리케이션도 조정할 수 있으며 보안이 걸려있지 않은 와이파이망에 연결됐을 경우 음성 통화 내용이나 메시지 내용, 사진과 같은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도 가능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나우시큐어 모바일 보안연구팀은 이미 지난해 십일월 삼성전자와 구글 안드로이드사에 이 같은 보안 문제점을 지적했지만 현재까지 문제 해결을 위한 아무런 대책이 없자 이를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삼성전자 측은 지난 삼월 해당 문제를 수정한 패치를 통신사업자들에게 배포했다고 전했지만 미국의 경우 버라이즌과 스프린트의 갤럭시 에스 식스, 티모빌의 갤럭시 에스 파이브, 그리고 에이티앤티의 갤럭시 에스 포 미니 등에 아직 패치가 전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